불연속이냐는 100% 이거야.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fx 극한값을 구해보고, 알았지? 그때는 당연히 좌극한, 우극한 값을 둘 다 구해봐야 돼, 알았지? 그리고 그 값하고 a를 대입한 함수값이 같아야 돼. 그래야지 연속이, 알았어? 그러니까 사실은 세 가지를 해야 된다 이거지. 첫 번째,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a보다 작은 쪽에서 fx의 값도 구해야 되고, 두 번째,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a보다 큰 쪽에서 이것도 구해야 되고. 근데 얘네들이 똑같아야 돼, 값이. 그래야지 연속이야, 알았지? 그리고 세 번째, a에 가까이 가는데 a를 대입한 값도 알파가 나와야 돼. 그래야지 다 연속이, 그죠? 연속이 된다 이거지, 알았지? 요거 두 개를 합해서 limit x가 a로 갈 때라고 써준다 이거야. 그럼 a로 갈 때 좌극한, 우극한하고 FA가 같아야 된다 이거지, 알았지? 자, 문제를 보니까 fx 곱하기 gx라고 하는 함수가 이런 뜻이야, 알았어? 그러면 fx하고 gx를 곱한 값을 뭐 hx라고 써놓자 이거야. 근데 x는 1에서니까, 알았지? X는 1에서니까 limit x가 1 작은 쪽에서 가까이 갈 때 하고 limit x가 1 플러스 쪽에서 가까이 갈 때 하고 f1의 값을 3개를 다 구해보면 된다 이거야, 이게. 알았지? H. 자, 1 작은 쪽에서 얘를 봐봐. 1 작은 쪽에서 이렇게 쭉, 아이고, 1이 여기 있네. 1 작은 쪽에서 이렇게 쭉 가까이 가봐. 얼마야? 0에 가까이 가지? 그지? 0에 가까이 가. 이렇게 0에 가까이. 자, 요런 걸 해볼 거야. 1에 가까이 가는데 1보다 작은 쪽에서 1에 가까이 가. 근데 얘는 계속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그지? 얘는 마이너스 2다. 근데 곱하잖아, 그지? 얼마야? 0이야. 그지? 자, 1에 가까이 가. 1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가. 그럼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오고 0에 가까이 가, 얘도. 그지? 얘는 이렇게 가까이 가니까 계속 1이야. 1, 1, 1, 1, 1, 1, 1이야. 얘는 1이야. 그런데 곱했을 때는 0이네, 그지? 1 대입한 값이 얼마야? 0이야, 그지? 0. 근데 얘는 1 대입한 값도 0이야, 그지? 여기 0이야. 그럼 극한값도 0이고 함수값도 0이니까 얘네들은 뭐 한다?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이해가나?
얘는 딱 봐도 1차 함수니까 연속인데 얘는 불연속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게 성립해. 연속하고 불연속을 곱했어. 그런데도 얘가 뭐가 나오니? 지금 보니까 연속이 나와. 그지? 근데 이게 시험 문제 엄청 잘 나와. 얘는 불연속인데 왜 연속이 나오냐면은 얘가 불연속인 지점이 1이잖아, 지금. X는 1, 그지? 그때 연속인 놈이 x는 1에서 무조건 0이 나와야 돼. 0. 1 대입한 값이 다 0이 나오면 얘가 불연속, 마이너스 1이고 1이고 뭐가 다 틀리잖아, 그지? 다 틀려도 곱해준 값이 뭐가 돼? 다 0이 돼서 연속이 나올 수 있다 이거야. 알았니? 얘도 불연속이고 얘도 불연속이라고 하더라도 연속이 나올 수가 있어. 알았어? 그러니까 해봐야 돼, 직접. 알았지? 직접 해. 연속하고 연속을 곱해주면 그건 무조건 100% 연속이야. 알았어? 근데 얘는 연속이 나오는 경우는 얘가 불연속인 애가 x가 1이야. 그럼 얘는 x는 1에서 그 값이, 극한값, 함수값이 무조건 0이 나와야 돼. 무조건 0이야. 알았지? 굉장히 중요한 거야.